이중선 베어버렸어요. 썰어버렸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이중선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 어, 바로 이제 믿어줘 시리즈인데, 그 코미님, 네, 코튼 좀 미, 믿어줘, 그 좀 비슷한 시리즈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카트바디가 다릅니다. 어, 파라곤 X 믿어줘, 그리고 뭐 황금 X, 황금기사 X 믿어줘. 그런데 여기서 좀 다른 점은 좀 쓸데없는, 되게 남들이 안 타는 카트바디를 어, 믿어달라면서 어, 타는 컨텐츠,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뭐야, 이게 님프 바다의 신, 아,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믿어달라고 했기 때문에 팀 이제 승리를 이끌어줘야 됩니다. 음. <laughs> 여기서 왼쪽 끝으로 가세요. 듀얼부터 딱 터지면서 왼쪽 끝으로 타면 여기 안쪽 빌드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음, 요거 하나면 이 맵은 그냥 끝이라 보면 돼. 자, 이거를 지금 제가 승리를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. 이거 거의 뭐 되게 힘든 미션인데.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 야, 왜 안 와? <laughs> 야, 이거는, 야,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. 어, 이거는 날 믿어줘도 이거 이길 수가 없어. 새끼가 실력은 엘투임. 어디 엘투 실력인지 보자. 이 사람은 무슨 컨셉이야? 캐릭터가 형돈인데 형돈스. 어, 잠깐만, 삼성. 오케이, 야, 내가 디펜한다. 어, 뭐야. 가자, 형돈아. 가시죠. 가, 야, 야, 형돈아, 가. 형만 믿어.
아, 실력이 엘투가 맞나 근데 저 정도면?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야, 형만 믿어, 가, 가. <laughs> 오! 오, 뭐야. 예측을 못했다. 자, 원투 가겠습니다. 와, 야, 얘 잘하네. 야, 패션이 이거 배지 머리 달고 있어가지고. 아이고, 꽝 감사합니다. 야, 형누나 가가. 오케이. 야, 엘투, 엘투 가, 엘투 가. 아이고, 꽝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뭐 올라오지 못하는구만. 하하. 콸콸콸. 어, 갑자기 뭐지, 이 개드립은? 자, 마지막까지. 형만 믿어. 와, 황후 이거 초반 스타트 봐, 이거. 와. 역시 걔가 그, 그게 빨라. 가속도가 빨라. 이게 썰매견으로 활동했던 개라서 제가, 제가 키우던 개인데, 저기 저 시베리아에서 좀 데려왔어요, 제가. 음. 오.
오야, 순위 좋아. 아유, 중요미 감사합니다. 오, 황금 괜찮은데? 야, 이걸 캐리 가능하겠는데? 아이, 좀 개 짖는 소리만 안 나면 좀 좋겠는데. 야, 가, 가, 가. 아, 이거 원투 해야 돼, 이거? 갑자기? 아, 한번 해보자. 째빨, 째빨. 오, 야, 일 등 잘해. 가자, 가자, 가자. 좋아, 좋아. 막았어, 막았어. 안 돼! 야, 이겼지 않아, 그래도? 오 등 울팀 아닌가? 어, 나이스. 야, 근데 이 맵 그 브금 오랜만에 듣네. 아유, 처음 듣네. 아유, 꽝 감사합니다. 야, 형만 따라와. 형이 이 맵 잘해. 어, 갑자기 빡기면 되는데? 야, 이 차 속도가 너무 딸리다. 야, 어디가, 어디가! 아, 이거 또 내가 캐리해야 되네, 이거. 야, 나만 믿어. 가시죠. 어우, 씨. 아! 야, 차의 속도가 너무 딸린다. 아, 노래 신청해주시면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아깝다.
<laughs> 아, 저, 저 미친들이 뭐야 저거 진짜. 자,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어, 믿어줘 시리즈 한번 해봤는데, 어, 조금 이제 황구 같은 어, 이런 카트바디로 넘어오니까 어, 이런 걸로는 이제 좀 캐리가 힘들다, 어, 그렇게 좀 많이 느꼈고, 그리고 뭐 이렇게 컨셉질 하면서 한번 해보시면 <laughs> 네, 그 유저들 반응이 재밌어가지고 어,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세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